자, 채바가지 없이 채치는 방법. 자, 돌 고르는 방법. 자, 이거 좀 간단한데 채바가지만큼은 안 쳐져요. 하지만 이제 이렇게 없을 때 지금 채바가지를 다시 또 빌려갔어요. 제가 빌려갔었는데 다시 또 빌려가는 바람에 지금 채바가지가 없습니다. 근데 방법이 다 있습니다. 알려드릴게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아시는 분들은 재미로 <laughs> 봐주세요. 자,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은 이렇게 흙이 섞여 있습니다. 돌이 이렇게 한 바가지 푹 퍼다가, 자, 이렇게 푹 퍼다가, 자, 이렇게 뾰족한 거 처음에 만들어 준 데다가 그냥 이렇게 뿌려요. 착 뿌리면 이렇게 다 돌들은 옆으로 다 나옵니다. 이게 좀 오래 걸리죠, 채 하는 것보다. 근데 채바가지가 없으니까 당겨 놓고 다시 한 바가지 풉니다. 아, 여기가 또 작업 환경이 또 안 좋아요. 나무도 있고 또 경계석하고 경계석 사이에 또 저걸 나갖고, 자, 요건 딱 봐도 그냥 흙밖에 안 실렸어요. 자, 이렇게 뿌려요. 뿌려. 자, 그럼 돌들은 밑으로 흘러 내려지고 내린 것들 옆으로 저렇게 뾰족하게 만들어 놓고, 자, 다시, 아, 저까진 팔이 안 닿을 것 같네. 일단 닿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착 뿌려주면 돌들만 이렇게 선별이 돼요. 자, 또 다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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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 이거 지주목을 일단 빼야 되겠네. 자, 여기 위에다가 그냥 무작정 이래놔갖고, 자, 이런 식으로 골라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한 바가지 떠서 돌들은 내려가고, 자, 흙들만 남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다 일단 빼놓죠 뭐. 자, 앞으로 빼놓고, 너무 조그만 것들은 거르지 말까? 자, 뭐 물론 채바가지처럼 완벽하긴 안 되지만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채바가지를 빌려가서 없는 상태인데 흙을 최대한 골라달래요. <laughs> 채바가지 없는데 뭐 해야죠. 없을 때 쓰세요. 없을 때. 있으면은 채바가지 놔두고 굳이 이 방법을 안 쓰셔도 되는데 없을 때 쓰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거의 흙이 반이에요. 딱 떠보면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뿌려서 저 세모에다 떨구면 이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듯이 돌들이 내려와요. 간단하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쳐서 자, 저렇게 사람 주먹만한 것 놔두고 큰 것들만 걸러내야죠. 나무 뿌리 안 파게 조심하고, 자, 이거 다 끌고 놔도 되겠다. 자, 마찬가지로 뿌려줍니다. 뿌리세요. 돌들은 나옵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앞으로 당겨주시고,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골라야죠 뭐. 일일이 어떻게 다 골라요. 아유, 뭐야. 아유, 뭐야. <laughs> 저 밑에 라카가 있었나봐요. 지금 보이세요? 라카가 있었나 보네. 아유, 씨, 깜짝 놀랐네. 뭐가 치 하길래 씨, 유압호스 터진 줄 알았네 또. 아, 자, 말씀드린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뭐지? 저거 뭐지? 뭔가 나오네. 자, 지장물 조심하시고 항상. 너무 푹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라카 냄새, 씨. 라카 냄새. <coughs> 아유, 누가 저기다 라카를 놔뒀어. 아, 마저. 자, 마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큰 돌은 그냥 빼야죠. 여기다 놔두면 제가 이따가 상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톱마대도 그냥 빼고 다가 쭉 뿌려주고, 자, 뿌려주면 이렇게 돌만 나옵니다. 돌만 추리셔서, 자, 한쪽에 놔두고, 여기서도 돌만 추려서, 자, 여기는 돌만 이렇게 빼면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 돌을 걸러줍니다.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죠? 그냥 집게로 찝어서 빼야겠다. 그냥 큼지막한 것들은 그냥 이렇게 찝어서 고르세요. 자, 딱따구리, 아니, 코끼리 집게가 이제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처음에 보여줬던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그냥 이렇게 밀어 놓을게요. 자, 돌이 안 섞인 것 같아요. 조금 섞였네. 자, 이런 식으로 고르면 됩니다. 그래도 나름 잘 골라졌죠? 자, 이따 차 오면은 여기서 바로 옆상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구에 빨리 와달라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잠깐 채바가지 없이, 자, 돌 고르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